안녕하세요. 철물도감입니다. 혹시 정원을 가꾸시거나 과수원에서 전지 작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 작업 후에 손목이 시큰거리고 저녁에는 손아귀에 힘도 안 들어가는 경험 다들 있으시죠? 그래서 큰맘 먹고 충전 전지가위 좀 알아봤더니 쓸만하다 싶은 건 너무 비싸고 그렇다고 저렴한 제품을 구매하자니 성능에 의심이 들어 구매를 망설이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오늘은 그 고민을 끝내드릴 성능도 우수하고 에이에스도 믿음직하고 가성비도 끝내주는 충전 전지가위를 가져왔습니다. 조경일 하시는 사장님들이나 취미로 주말에 정원 가꾸는 걸 낙으로 삼는 분들이시라면 아마 다들 공감하실 겁니다. 하루 종일 가위질 하고 나면 손가락 마디마디가 쑤시고 팔 전체가 쥐가 나는 느낌. 이럴 때 작업 효율을 압도적으로 올려주는 게 바로 이 충전 전지가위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번에 출시된 스탠리 충전 전지가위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제품을 직접 사용을 해보면서 제품의 장점과 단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절단 성능부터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의 최대 절단 능력은 제조사 스펙상 삼십이 밀리미터로 확인이 됩니다. 삼십이 밀리미터이면 보통 성인 남자 엄지손가락보다 조금 더 굵은 수준입니다. 웬만한 과수원이나 정원에 있는 나뭇가지는 거의 다 잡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쉽게 한 번에 잘리진 않고 두세 번 정도의 추가 작업이 필요했지만 어렵지 않게 깔끔하게 전지가 되었습니다. 이보다 좀 더 굵은 나뭇가지도 테스트를 해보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몇 번의 작업을 통해서 절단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좀 얇은 두께의 나뭇가지들은 한 번의 작업으로 깔끔하게 잘려나갔습니다. 수동 가위로는 몇 번을 힘줘서 잘라야 할 굵기인데 정말 쉽고 간편하게 전지 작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나무의 종류에 따라 성능의 결과는 차이가 날 수도 있으니 이 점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사용시간입니다. 이런 충전 공구는 결국 배터리가 얼마나 가느냐가 중요하죠. 이 제품은 스탠리의 이십 볼트 배터리를 사용하는데요. 스펙상으로 육 암페어 배터리를 완충했을 때 일 센티미터 두께의 나뭇가지를 약 육백 번 자를 수 있다고 나옵니다. 사실 육백 번을 자를 수 있다면 웬만한 정원이나 소규모 과수원에서 배터리 한 개만으로도 하루 종일 작업해도 배터리 걱정은 안 해도 될 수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가성비를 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보통 본체만 파는 베어 툴 구성이 아니라 육 암페어 배터리 한 개와 충전기까지 모두 포함된 세트라는 점입니다. 디월트 브랜드의 충전 전지가위 베어 툴 제품을 구매할 돈이면 이건 배터리와 충전기가 포함되어 있는 세트 상품을 장만할 수 있는 거죠. 물론 성능은 디월트 충전 전지가위가 조금 더 좋다고 말할 수 있지만 대부분의 일반적인 조경 현장에서는 이 스탠리 제품의 성능으로도 전혀 부족함이 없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오히려 그 돈을 아껴서 다른 장비를 보강하는 것이 훨씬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부족한 점은 없을까요? 바로 무게입니다. 스펙상으로는 배터리를 제외한 본체의 무게가 약 일 점 삼 킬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육 암페어 배터리의 무게는 약 육백팔십 그램 정도 됩니다. 합치면 거의 이 킬로그램 정도의 무게가 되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가볍지는 않습니다. 특히 계속 팔을 들고 위쪽 가지를 쳐야 하는 작업을 오래 할 경우에는 팔과 어깨에 부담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기본 구성 자체가 긴 사용시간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 무게는 어느 정도 감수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만약 본인의 작업 스타일이 짧고 가벼운 작업을 자주 하는 편이라면 이 육 암페어 배터리 구성이 조금은 부담스러울 수 있고, 추가로 용량이 작은 배터리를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것이 대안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디테일한 부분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날 부분을 보면 나뭇가지의 끈적한 수액으로부터 부식을 방지하는 코팅 블레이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써보면 진액이나 이물질이 잘 달라붙지 않아서 작업 후에도 쓱 닦아주기만 하면 되니까 관리가 정말 편합니다. 그리고 쓰다 보면 당연히 날이 무뎌지겠죠? 날 교체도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 측면에 있는 다이얼을 별도의 공구 없이 손으로 돌려서 풀어주기만 하면 바로 날을 교체할 수 있습니다. 정비성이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 다이얼이 잘 풀리지 않는다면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다이얼을 풀고 조일 수도 있습니다. 보관할 때는 이렇게 전용 날 카바를 딱 씌워서 공구함에 넣어두면 날 손상 걱정 없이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스탠리 충전 전지가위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디월트 충전 전지가위 베어툴을 살 돈이면 배터리와 충전기까지 풀세트로 장만할 수 있는 압도적인 가성비, 그러면서도 삼십이 밀리미터 굵은 가지도 거침없이 잘라내는 강력한 성능, 물론 장시간 작업 시에 느껴질 수 있는 약간의 무게감이라는 단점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걸 감안하더라도 이 가격대에 이만한 성능과 편의성, 그리고 디월트와 동일한 수준의 에이에스까지 갖춘 매력적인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더 이상 손목 아파가며 고생하지 마시고 이 강력한 성능으로 편하게 작업해 보시길 바랍니다. 현재 어떤 전지가위를 사용하고 계신가요? 충전 전지가위에 대해 궁금했던 점이나 오늘 보신 스탠리 제품에 대한 솔직한 의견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공구 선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철물도감이었습니다.